자, 요즘 말이죠. 민주당 내분이 아주 극에 다다르고 있죠, 여러분. 내분의 과정에서 일어나는 그들의 헛소리에는 우리가 짜증이 나고 분노를 느끼지만 그 과정 자체만 보고 몇 수 앞의 미래를 생각하면 우리의 가슴 한켠엔 미소가 사라지질 않고 있습니다. 제가 지금 그래요. 너무 그들의 말로가 눈에 뻔히 보여서. 자, 민주당의 정파를 사칭한 계파 모임 처럼회, 이재명을 적극 지지하는 초선 강성 의원들의 모임이죠. 김남국, 김용민, 황운하, 최강욱 등등 이름만 들어도 이들이 쏟아낸 망언들이 주마등처럼 머릿속을 스쳐 지나갈 정도입니다. 한마디로 민주당을 지금 나락으로 보내버린 그 주역들, 이들 때문에 당 내분이 일어나고 그들의 해체 요구도 빗발치는 것 같은데, 친명계가 아닌 의원들, 즉 친문 의원들이 보다 못했는지 또 다른 계파를 결집시켜서 지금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거의 정면 승부급의 대응인데 그 이름은 바로 초금회. 문재인 전 대통령을 지키겠다는 의미의 부엉이 모임이 전신인 이 초금회, 극친문계 인사들이 포진되어 있는 의원 모임입니다. 여기서 부엉이 모임이 뭔지 잠깐 설명을 해드리면 지금 보시는 사진처럼 달, 즉 문재인을 지키는 부엉이라는 뜻의 모임이며 이 모임의 회원은 약 40여 명이 넘는다고 하네요. 전해철, 전재수, 황희, 박광온, 김종민, 정재호, 조승래 이런 친문들이 소속되어 있는 모임입니다. 초금회는 이 부엉이 모임이란 이 큰 틀 안에서 재탄생한 같은 색깔의 새로운 모임이고요. 그냥 같은 편이란 얘기야. 사실 처럼회보다는 명단, 네임밸류가 조금 떨어지는, 여기서 네임밸류가 떨어진다는 소리는 매스컴을 그닥 많이 타지 않은, 헛소리를 처럼회보다는 현저하게 적게 한 사람들이란 소리예요. 이들이 본격적 활동 개시를 이제 알린 겁니다. 청와대 출신 초선 의원들의 금요일 모임의 약자인 초금회, 청와대 출신 재선 의원들까지 합류를 하고 있다는데 윤건영, 윤영찬, 한병도, 고민정 등이 소속되어 있다고 하네요. 근데 고민정은 뭐냐? 혼종인가? 그렇게 이재명 쉴드를 치더만 호세 돌아섰나 보네. 소름 끼칩니다. 뭐 원래 친문이긴 했지만 어쨌든 강경파 초선 모임 처럼회와는 차별화를 두겠다 계획하는 초금회, 말로는 뭐 정치적 목적이 있는 계파가 아니다 라고 주장을 하지만 네, 그걸 믿는 국민은 단 한 명도 없을 거고요. 일단 제3자인 우리들 입장에선 저 극좌 세력 처럼회와 부엉이 모임을 전신으로 두는 극친문계 모임 초금회가 이제 어떻게 맞붙을까 재밌게 지켜보기만 하면 되는데, 여러분 여기 복병이 있어요. 진짜 혀를 내두를 정도의 어마어마한 사람, 바로 정청래. 정청래가 뭐라고 했는 줄 아십니까? 아주 처럼회를 극한 쉴드를 치고 앉아있던데 처럼회 해체 요구에 노발대발하면서 본인의 SNS에 싸제낀 글들을 잠깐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한번 보시면, 처럼회를 해체하라고? 나는 계파를 지향하고 정파는 지향하자고 권유한다. 정파 입장에서 민생을 경쟁하고 개혁을 경쟁하는 건전한 정파가 많이 생겨나기를 바란다. 그런 면에서 처럼회 같은 진보 개혁적 정파가 더 생겨나길 바란다. 180석이나 몰아줬는데 뭐를 냈느냐? 이것이 민주당에 대한 불만이 아닌가? 넘쳐서가 아니라 부족해서 졌다. 처럼회는 해체가 아니라 더 확대 강화돼야 된다.
진짜 개쩔죠 이분. 처럼회 강성 의원들, 이재명계 의원들 때문에 본인 같은 사람들이 나대는 것 때문에 민주당이 저렇게 된 건데, 그들의 민심을 무시한 생태 때문에 민주당이 무너지고 있는 건데 처럼회 같은 모임이 더 만들어져야 한다 짓거리며 본인들이 선거에서 진 이유는 더 개혁하지 못하고 덜 개혁해서랍니다. 우리 입장에서 바꿔 말하면 나라를 더 조지지 못하고 덜 조졌기 때문에 이렇게 된 것이다 와 같은 맥락인 것 같은데, 이와 또 같은 결로 처럼회는 해체가 아니라 더 확대 강화가 돼야 된대요. 이게 민주당 강성 처럼회 이재명계 의원들의 현 주소라고. 이래서 망하는 거라니까. 그 중심에 정청래가 있어요. 아 진짜 노답입니다. 노답. 많이들 한번 해보세요. 어차피 2년 후에 니들 다 없어질 거니까 뭐 우리는 재밌게 지켜보겠다만 징글징글한 건 어쩔 수가 없나 봅니다. 얼마나 많은 민주당 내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 죄를 지어 줄줄이 엮여 있으면 저럴까 싶기도 한데, 자 즐기세요. 그냥 팝콘각 잡으면서 서로 물고 뜯고 하는 거 우린 즐기면 됩니다. 아 근데 사실요, 전 저 초금회인지 뭔지도 난 이해 불가야. 아니 정상인이라면 어떻게 나라를 이렇게 조진 문재인을 실드를 치냐. 처럼회도 처럼회인데요, 초금회인지 저 부엉이 모임인지 저 사람들도 진짜 우리 상식 밖의 사람들이에요. 그렇죠. 처럼회, 초금회, 부엉이 모임 그냥 다 싸우다가 공멸했으면 좋겠다로 오늘 영상 마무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샤인튜브였습니다. 여러분의 영상 공유는 세상 밝히는 힘이 되니까 꼭 공유 부탁드리면서 제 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에 봅시다.